여러분들, 인터넷에 학점은행제를 한 번이라도 검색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검색을 해보신다면 엄청나게 많은 광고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모든 글에 전문학사 학위는 일 년, 학사 학위는 일 년 반에서 이 년 안으로 취득이 가능하다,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가능합니다. 학점은행제 기본 개념만 아신다면 그게 왜 가능한 건지 이해가 가실 거예요. 학점은행제는 일정 기준 이상의 학점을 이수하면 대학교 졸업장과 동등한 효력을 지닌 학위를 취득할 수 있는 제도인데요. 모든 수업은 과목당 삼 학점으로 인정되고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선 전문학사는 팔십 학점 이상, 학사는 백사십 학점 이상 이수하셔야 합니다. 오프라인 학점은행제는 단기간으로 학위 취득이 불가능하기에 온라인 학점은행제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온라인으로 진행 가능한 전공으로는 대표적으로 경영, 심리, 아동, 사회복지, 각종 아이티 전공들이 있으며 학기 구분의 경우 일반 대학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십이월에서 오월까지가 일 학기, 유월에서 십일월까지가 이 학기로 구분됩니다. 그리고 매달 개강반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 시작하실 수 있고요. 학점을 이수하실 수 있는 방법은 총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온라인 수업, 두 번째 자격증, 세 번째 독학사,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전적대학점이 있습니다. 먼저 온라인 수업은 PC나 휴대폰만 있다면 시공간 제약 없이 수업을 들을 수 있으며 한 학기 최대 여덟 과목, 일 년 최대 열네 과목을 이수할 수 있습니다. 이 수업에는 연간이수 제한이라고 해당 연도마다 이수 가능한 학점들이 제한되어 있어서 한 번에 엄청나게 많은 양을 이수할 수는 없어요. 두 번째 학점 이수 방법으로는 자격증이 있는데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무 자격증이나 취득해도 상관없나요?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절대 안 돼요. 전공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인지 일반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인지 본인의 플랜에 따라 그에 맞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문학사 과정에선 최대 두 개까지, 학사 과정에서는 최대 세 개까지 학점으로 인정 가능합니다. 이 자격증 중에서는 난이도가 높은데 학점이 낮은 것도 있고 비교적 수월하게 취득 가능한데도 학점을 높게 주는 자격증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가장 효율적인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게 좋겠죠? 자격증마다 몇 학점으로 인정되는지 확인해 보시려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학점은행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홈페이지 상단을 보시면 여러 가지 탭들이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 제일 왼쪽 학점은행제 소개 탭을 클릭하시고 학점 인정 대상, 자격, 자격별 전공 연계 순으로 들어가 보시면 검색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점 이수 세 번째 방법 독학사는 과목당 시험을 봐서 합격하게 되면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독학사는 일 단계에서 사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 단계별로 인정되는 학점이 조금씩은 달라요. 일 단계의 경우 과목당 사 학점으로 최대 이십 학점까지 이수 가능하고 이 단계에서 사 단계의 경우 과목당 오 학점으로 최대 삼십 학점까지 가능합니다. 시험은 단계별로 일 년에 딱 한 번씩만 일정이 있기 때문에 많은 과목의 시험을 보셔야 하는 분들은 사전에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겠죠.
또 과목에 따라 전공으로 인정될지 일반이나 교양으로 인정될지 달라지기 때문에 나한테 필요한 학점에 맞춰 구분지어 잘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적대 학점의 경우 전문대 졸업 또는 대학교 자퇴 및 제적 상태이시라면 보유하고 있는 학점을 학점은행제로 끌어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학점을 끌어와 사용하는 과정에 있어서 모든 학점이 다 인정되는 건 아니에요. 전적대 전공이 어떻게 되고 진행하려는 학점은행제 전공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은 전문가에게 학습 설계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듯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방법이 매우 다양하다 보니 여러 방법들을 병행하신다면 단기간으로 학위 취득이 가능한 겁니다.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는 동안 신경 쓸 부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교육원 개강 일자, 연간이수제한, 자격증이나 독학사 시험 일정, 또 학점 인정 신청 기간, 학위 신청 기간 등등 세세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정확한 학습 설계 속에서 모든 게 갖추어졌을 때 일 년이라는 기간 안으로도 학위 취득이 가능한 겁니다. 편입을 준비하는 학생분들, 자격증 시험을 위해 응시 자격을 갖추시는 분들, 직장을 다니면서 승진 조건에 부합되지 않거나 연봉 협상 문제로 학력을 높이셔야 하는 분들 등등 학점은행제를 통해 준비하시는 것 또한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이니 충분히 고려해 보실만 합니다.